아니 근데 전판 개오바라니까?
<laughs>
아니 하필이면 딱 실험하고 있을 때 딜 들어와가지고 사람이 있는지도 몰랐어.
확실히 그건 인정.
발소리도 안 들렸는데.
아마 우리 총 쏘는 것 때문에 못 들은 거야.
그니까. 아, 진짜, 진짜 아니랬다.
너무 아니야. 계속 쏘고 있었어. 어디 갈래?
건타운 빨리 가서 파밍하고 가자.
그래?
건타운 가서 파밍하고 들어오면서 outpost 쪽으로 가서. 아, 근데 저거 모르가 바뀌네. Outpost 모르가 바뀌어.
괜찮아. 그렇게 시간.
야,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잠깐, 잠깐.
어, 야, 여기 건포 한 두 명 온다.
올 거야, 아마.
어, 내 바로 뒤야. 무서워. 코와이네.
사리기만 해, 사리기만.
그냥 니 쪽으로 합류해야겠다. 따로 있지 말고.
응. 그렇게 하던가.
파밍하면서 니 쪽으로 갈게. 어, 나한테 오는데? 빨리 빨리.
따라오고 있어, 계속?
어, 말 타고 왔다.
내가 갈게. 튕겨봐.
나 일단 날개로 탈주했거든? 근데 나 따라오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나 핑 찍은 쪽으로 왔거든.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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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컷!
오!
세발컷 존나 오지구연?
야, 근데 야, 내가 킬한 걸로 떴는데? 야, 한 명 더 올 거야.
그래? 한 명 더 온다고?
어, 두 명이었잖아.
그래?
내가 본 것도 두 명이었어. 아니야, 내가 리볼버로 맞췄더니 죽은 걸로 떴어. 네가 양념치고 내가 킬했나봐.
쉣.
어, 내 거다. 어,
어획방 좋구연.
리볼버 좋은데, 이거? 보라색 리볼버?
보라색 다 좋아, 보라색은 거의. 일단 한 명 있다는 것만 알고.
어.
야,
어, 야, 쐈다. 어디야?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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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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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저 집이다. 야, 저거 잡자. 저거 잡자. 한 명이야. 여기 2층에 있는데? 이 집 2층. 이 집 2층. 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한 대. 아, 딸피. 저거 480 데미지 받았는데?
어디, 어디?
내가 따라와.
어디 쪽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내가 가고 있는 방향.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얘 집안에 있다.
컷! 이거, 내 거다! 황금닭은 내 거다!
황금닭 네가 먹고, 나 이거 slug rifle 나 먹는다, 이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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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전설 무기 만들고 빨리 가자. 1분 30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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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 가자, 만들어 가자.
만들고 파밍하고 완벽하고요. 야, 이거 리볼버 데미지 개쎄.
그, I 누르면은 데미지 떠. 데미지 떠.
아이?
데미지 몇인지 대충.
뭐야. 오, 이런 게 있었네. 오, 아니 이게 인포메이션이 있었구나. 아, swap도 따로 있었네.
응.
아, 이런 비밀이. 빨리 30개 더 모아서 나 이거 갈면 안 되냐? 아,
어?
나 30개 더 모아서 레전더리야 뭐. 아, 근데 시간이 안 되겠다. 가스 좁아지네. 여기서 더 만들면 안 되겠는데?
만들고, 좀 안쪽으로 들어가자.
잠시만, 파밍하고. 오케이, 얼방 보라색. 야, 잠시만. 너 치킨. 나, 야, 황금닭이.
응?
<laughs> 야, 나 바본가 봐.
왜?
나 레전더리 무기 만들어 놔가지고 황금닭 소모했는데 내 황금닭이 없는 줄 알았어.
개노답이다.
<laughs> 리얼 개멍청.
야, 이거, 야, 가라, 이거.
아, 나 먹을래.
The fog sets in.
아, 이거 잠시만. 아이 swap 갈기. 됐다, 됐다, 됐다. 가자. 75개인데 나중에 해야겠어.
어, 저기, 어디로 가지? 저기로 갈까?
어, 저기 가야겠는데?
럼버폴? 상자 다 열려있네.
저기 집은 열려 있을까?
어디, 오른쪽?
여기.
그 내가 맨 처음 털고 온 거야.
아, 맞네. 이거 올라가지나? 되긴 된다.
응. 대기인데. 존나 느리게.
야, 아웃포스트 좀 털자, 이거. 야, 잠깐만, 야, 여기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고? 가지 말자.
와, 와, 와. 이거 지금 만들고 있어, 만들고 있어.
만들고 있다고? 와, 모루. 오케이. 왔어, 왔어, 나 왔어.
있어, 있어. 저거 불나면은 애들 있는 거거든.
들어가서 때릴래?
그럴까?
저기 뭐 만들어지고 있다. 20초 뜨는데. 야, 우리도 머리 위에서 타격하자.
여기 머리 위에 그런 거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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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머리 위. 맞다. 됐다. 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내가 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후!
이거.
이렇게 황금 다리. 이거 너 보라색 없냐?
씨발, 내 거야.
있냐? 먹어.
나 어차피 보라색이야.
아, 그래? 아, 그럼 갈아야지. 나 200개인데?
야, 이거 대충.
우리 시간이 1분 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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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빨리 설치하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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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맞으면서 먹으면 돼.
아, 만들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클래스 어빌리티까지 만들었다. 왼쪽 두 개가 내 거야. 일단 주변 살피고 있자.
아, 괜찮아. 어차피 이름 떠, 이름 떠.
나 리볼버 버리고 샷건 먹었어. 야, 근데 이거 전설 무기 데미지 사기다.
그지?
세 번 다 맞추니까 한 방이야.
나 한 번에 1100 떴잖아, 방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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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가스 온다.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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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딱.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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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이게 내 거고, 저게 네 거고.
아머부터 먼저 다네. 아머 포션 먹으면 되니까 뭐. 제발 빨리 빨리 가져가. 빨리 가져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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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 클래스 어빌리티.
응.
됐다. 아, 아. 나 방금 뭔가 템을 잘못한 것 같은데?
가자. 왜?
좆됐다! <laughs>
야, 뭐야, 니 황금 어제 갈았지, 그거 지금.
어.
헬멧 갈았지. 아우, 비신, 진짜.
<laughs> 아니, 너무 급해가지고 앞에 있는 거 바로 갈아버렸는데 전설이었어.
아이, 뭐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나 지금 아머 95 있거든? 다시 만들면 돼.
야, 일단 이거 오른쪽 이거 털고, 오른쪽에 털고, 다시 저쪽 안쪽 들어가가지고 털자, 저거. 아우, 병신, 진짜.
하, 씨. <laughs> 아니, 근데 야, 심리적으로 봐봐. 저거 포레스트 모루 사람 많지 않을까?
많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날아다니는 거 몇 초일까? 레전드거든? 9초인데? 아, 10초인데? 지속시간이 좀 더 늘다.
원래 몇 초였는데? 아, 그래?
응. 아, 전설 해머를 갈아버렸네.
에휴, 중심, 중심.
지금 일반 헬멧인데, 나. 어, 야, 나 방금 레어도 갈아버렸어. 일반인데, 나.
아, 진짜.
야, 빨리 가자. 저기 모루 쪽으로. 내 생각에 모루에 존버 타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일단 위에서 이거 한 모루 불나고 있는지 한번 보자, 한번.
불은 안 나는 것 같은데. 가자.
야,
우와. 빨리 와. 내 생각에 우리 만들고 있으면은 뭔가 사람 모일 것 같아.
조용해가지고.
여기 상자는 열려있거든.
야, 오른쪽. 야, 오른쪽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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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고? 어, 맞아. 사람, 사람, 사람. 야, 많이 맞췄어. 아, 딸피인데?
아, 한 대 컷했거든, 한 대 컷했어.
야, 여기 한 바위 뒤에 딸피야, 바위 뒤에 딸피야. 나이스.
오케이.
이거 스톤 스피어? 갈아야겠다.
야, 이거 헬멧 있다, 헬멧 먹어라, 헬멧.
헬멧? 오케이.
황금 헬멧, 황금 헬멧.
아싸, 나이스. 잠시만. 아이씨, 이거 템이 너무 많아서. 아니, 이거 전설 fireball이 안 먹혀져. Equip 4번. 됐다. 어? 안,
하고, 빨리, 빨리 이거 만들러 가자, 만들러 가자.
됐다. 아이, 야, 지금, 어, 사람.
불 때워야 돼, 불. 야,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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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맞췄어. 야, 저기, 야, 사람, 야, 한조 있다, 한조. 야, 뭐야, 닭 됐는데? 컷.
그건 내가 잡은 거고.
어. 여기 한조 한 명 있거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위치 보인다.
음. 저기, 저기 있다. 저 집안에 있다. 건너편 집안에. 너 만들고 있어봐. 내가 견제할게. 야, 네가 이제 견제해줘. 나 만들고 있게.
위치가 안 보이냐, 왜.
야, 너 헬스 포션 10개야?
야, 나 물었잖아. 헬스 포션 10개야?
아, 야, 저 보이지? 야, 저 보이지? 위치 보이지?
아니, 나한테는 안 보여.
방금 아까 내가 던졌을 때. 난, 니한테 안 보여? 봐봐. 나 다시 한번 던진다.
아, 저 집? 어, 그래. 저 집에 있다 했잖아. 한조 있어, 저기.
그러니까 저렇게 보이지? 저렇게.
응.
이게 내가 말한 거야. 이거 능력. 한조 음파.
아, 음파. 야, 이거 헬스 포션 먹어. 난 10개라서.
오케이, 음파. 오케이, 음파. 신발.
우리 원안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가, 가, 가. 오케이. 필요한 거 딱 나왔다.
야, 일로, 야, 일로, 야, 일로 나, 일로 나, 일로 나. 뒤로, 뒤로 나가자.
이제 더 이상 파밍하지 말자.
앞으로, 안으로 끌어.
이제 파밍하지 말자.
이제는 무조건 애들 잡아가지고 템 파밍하면 된다.
어.
야, 우리 템 봐라, 우리.
야, 우리 템 개 좋아. 나 하나 빼고 다 전설이야. 어, 너 어딨어?
나도 하나 빼고 다 전설.
아, 가스 좁아진다. 어, 저기 위에 말 보이지? 한 명 있는데? 저 저격해본다. 어, 야, 나 맞췄어. 나 많이 맞췄어. 돌 뒤에 있는 애.
나도 한 대 맞췄는데. 야, 일단 원 들어가, 원 들어가, 원 들어가.
원안에 들어가면서 쏘자. 어, 얘들 돌 뒤에 두 명.
위로 올라가자, 위로. 원 위, 이거 산 쪽으로.
내 생각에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집안에. 템은 있고, 집안에.
보면서 가. 보면서.
어, 방금 오른쪽에 환영인가? 내가 잘못 봤나? 이거 언덕 위로 뭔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거기. 야,
야, 내가,
우리 원안 아니야.
가자, 가자.
들어가야 돼.
앞쪽으로 가자. 앞쪽 언덕으로.
나 들어왔어, 원안에.
이런 걸 딱 던져두면은 애들 위치를 전부 다 알 수 있어, 나는.
나도 보여?
니도 아까 보였잖아. 아까 한쪽 그거, 오른쪽에 애들 있는 거. 아니야?
야, 10명 남았다, 10명 남았다. 야, 탄약 걱정 안 해서 돼서 재밌긴 하네. 네가 앞에 좀 봐봐. 나 혹시나 뒤를 봐볼게.
야, 이제 G 있다. NW.
뒤에? 어, 한 조다.
한 대 맞췄다. 확실히 이게 팀 존나 센데, 1100이어서. 야, 원 들어가자, 이거.
오케이.
모르는 필요 없고.
예, 이제 우리 템은 신경 안 써도 돼.
여기. 응.
그 돌 위에 두 명 있었던 애가 어떻게 됐지? 예, 사람 한 명 죽었다.
어디야, 너? 어. 내가 이렇게 던지면서 가줄게, 이거. 애들 위치 알 수 있게.
뭔가 저기 모루집 근처 같은 데 있을 것 같지 않아?
어, 그런 것 같긴 한데.
아, 오른쪽 집 수상한데. 저거 음파 화살 범위 몇이야?
이거 계속 뿌리면 돼. 모르겠어. 근데 좀 넓은 걸로 알아.
두 명 남았고. 아니, 두 명이래. 8명.
어, 이거 안 털렸다.
가스 온다. 어, 야, 저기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원 들어와.
알았어, 알았어. 걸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야, 나 이 집 수상한데 이 집에 좀 뿌려봐. 내 앞에.
앞에 집? 어떤 집? 이거?
됐다.
이쪽도 가야지, 한번 그러면. 여기도 한번 보고.
아, 이 숲
천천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고 있어.
저기 한 명 보인다. 저, 255.
우리 머리 위엔 없겠지? 저기 한 명 보여. 저기 숲 속에 있네.
음.
이 점멸 소리 너야?
아니. 야, 저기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너도 그거 있지? 어, 씨발.
난 넘어왔는데. 너만 못 왔어.
씨발. 여기, 우리, 여기 데이터자, 여기서.
아, 좋은 자리 선정이야. 아, 저 음파 화살 사라지는 소리구나. 슝 하는 게.
음.
저기 나무에 보이지? 말 타고 있는 거? 우리 본 거 같은데?
여기 있다. 야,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W.
야, 근데 SW에도 있어.
그니까 저거. SW도 있다고?
SW, 숲속에, 숲속에. 가스 좁아진다. 우리 이동은 해야 돼, 일단.
야, 근데 이거 음파 존나 좋지 않냐, 이거?
아, 조금. 저 나무, 정면 나무 숲에도 있긴 있는데. 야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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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세대 맞췄다. 컷, 컷, 컷. 저거 잡아.
기다려봐.
네가 마무리해. 앞에 말도 달리고 있다. 숲속으로 달렸어, 숲속으로. 먹지마. 먹을 시간 없어. 먹을 것도 없잖아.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 이 숲 안에 들어갔어, 숲 안에.
앞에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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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다, 여기.
야, 위에 날았다. 오. 딸피, 딸피, 딸피. 얼방!
야, 밑에도 있으니까 조심.
자꾸 날, 오.
조심, 조심해.
하고 있어.
이거.
일단 회복부터 하고 있어.
회복하고 있어, 나 지금.
샤! 우와. 안 돼! 딸피야, 저거 딸피야! 딸피야, 딸피야.
아, 미친! 아, 이게 왜 이렇게 잘 쏴?
난 죽었다. 안 돼!
아, 미친.
3등이라니. 야, 엔지니어지, 얘들.
어.
아, 방벽이 존나 사기다.
저거 엔지니어. 그 방벽이 좋긴 좋아요.
아, 방벽 나 그냥 특능으로 뚫고 들어가서 잡을걸. 진짜 딸피인데. 하, 이걸 3등을 해버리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솔직히 1등 각이었는데.
존나 아깝네.
아, 진짜 너무 아깝고. 와, 씨.